할렐루야. 오늘은 욥기 사 장 십오 절입니다. 전번에 이어서 오늘 이제 기도로 풀겠습니다. 기도로 제가 본문만 읽겠습니다. 욥기 사 장 십오 절. 그때 영이 내 앞으로 지나매 내 몸의 털이 쭈뼛 하였었느니라. 그래서 기도하면, 제목은 기도하면 하나님을 느끼게 된다. 하나님을 느끼는 신앙이 된다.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을 느끼는 신앙이 된다. 그래서 시편 삼십사 편에 너희는 여호와를 선하신 선하신 여호와를 맛보아 알지어다. 그래서 맛보아. 하나님 맛을 봐야 돼요. 근데 그것은 기도해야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게 돼. 하나님 맛을 봐. 얼마나 맛있는가. 저도 옛날엔 기도를 할 때에 그저 그냥 기도가 괴로웠어요. 근데 기도 맛을 알고 나니까요, 그 다음부터는 기도하고 싶어서요, 또 기도해야지. 그래서 기도하러 가자 안 그러고 그 다음부터는 재미 보러 가자, 그렇게 이제 말을 많이 했습니다. 재미 보러 가자. 자, 자, 기도하면 하나님을 느끼는 신앙이 된다고. 느껴. 하나님의 맛을 봐. 와, 그러네. 엘리바스란 사람은 하나님을 느끼는 신앙이야. 그러니까 욥이란 사람은 한마디로 종교신앙으로 순전하고 정직하고 악에서 떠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인간적인 육신적인 신앙이고, 엘리바스란 사람은 영적인 사람이에요. 영적인 사람. 그러니까 환상도 보고 늘 영적인 것을 감지, 느끼는 신앙이 됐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들은 이 주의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깊은 비밀을 깨달아야 돼요. 영적인 비밀을 깨달아야 돼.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그때의 내 영이, 그때의 내 영이, 그때의 내 영이, 그때의 내 영이, 그때라는 것이 뭔 때인지 아십니까? 그때. 바로 그 말은 기도하면 하나님의 때를 알게 돼요. 뭘 알게 된다? 하나님의 때를 알게 돼. 기도하면 하나님의 어떤 때인지 하나님의 때를 알게 돼요. 또는 기도할 기회를 붙들게 돼요. 기회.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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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세상 만사는 때가 있어. 때가. 때를 놓치면 안 돼. 피조물은 아무쪼록 때를 따라 열매를 맺고 시절을 쫓아야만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때를 놓치면 안 돼. 때를 놓치지 않으려면 반드시 기도해야 됩니다. 뭐 해야 한다고요? 기도. 사람은 때를 몰라요. 내 때가 뭔지를 몰라. 육, 이 육신이라면 그래요. 그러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때를 알게 해줘. 때. 뭐라고요? 때. 시기를 알게 해준다고요. 존경하는 우리 목회자 여러분, 성도 여러분, 지금은 나팔절 시대입니다. 나팔절. 나팔절 시대에는 반드시 영적인 시대로 바꿔져요. 제육 일간의 세상적인 종교신앙에서 제칠 일 안식하는 안식신앙으로, 영적 신앙으로 바꿔진다고요. 이 때를 알아야 돼, 때를. 그래서 사람에게 귀한 것은, 귀한 기회는 바로 때인데 그 때를 모르면 넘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기회가 뭔지 아세요? 기도 후 때를 알아야 돼. 기도 후 때. 제일 소중한 것은 바로 기도의 기회고 기도의 순간이에요. 성령께서 역사하도록 막 기도하게 할 때에, 아, 왜 이렇게 날 기도하라 그러지? 그럴 때 기도 많이 해야 돼요. 기도 많이. 때가 되면 기도 안 될 때가 있어. 기도 꼴도 보기 싫을 때가 있어. 그때는 기도 안 돼요. 그냥. 기도하고 싶을 때 많이 해놓으세요. 사람이 키도 클 때 커야지. 저가 지금 키 크겠습니까? 안 커. 한참 클 때에 영양 보충이 돼야 커지지. 한참 클 때에 그저 간신히 풀칠하고 살면, 그래서 북한 같은 못 사는 나라는 키가 작은 거예요. 영양이 투입이 안 돼서 키가 안 큰 거예요. 식물 키워보세요. 비료를 주고 영양을 투입하면 막 잘 커요. 근데 물도 잘 안 주고 비료도 잘 안 주고 그러면 안 커. 그래서 농사도 비료를 주니까 우리나라 잘 되는 거야.
기도할 마음을 줄 때 기도 많이 해야만 나중에 후회가 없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영이 그래서 기도하면 성령의 은혜를 받게 돼요. 영, 영이 루아흐, 한 영. 여기서 영은 한 영으로 번역해야 맞는데 성령을 의미합니다. 한 영. 그래서 기도하면 하나님의 영이 역사해요. 그래서 기도는 영의 세계로 들어가는 관문이고 영의 세계의 문을 여는 열쇠고, 기도는 영적 세계의 법칙이에요. 기도해야만 영적인 성도가 되고 영적인 사람이 돼. 종교적인 사람은 기도보다 종교 생활을 하려고 그래. 윤리 도덕만 강조하고. 하나님은 윤리 도덕 차원이 훨씬 넘어요. 그건 기본이야, 기본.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행위로서는 복은 받아요. 그러니까 욥이 복을 많이 받았어. 경건된 생활하면 복을 받는데 결국은 영적으로 무너지면 마귀한테 다 그냥 끝장내보여, 마귀가. 박을자 싸움 뭐 겁니까? 쓰러져 보면 그만이지. 욥이 최고 부자 뭐 겁니까? 다 망해보면 그만이지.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기도로 구축을 해놔야 돼. 기도로. 튼튼히 기도의 기초를 쌓아놔야 돼. 목회하기 전에 기도 받침이 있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얼마 안 가서 그냥 퍽 쓰러져. 그래서 오늘 중요한 것은 영적인 모든 것을 힘으로, 능으로, 노력으로, 머리로 수단으로 되는 거 아니야. 오직 성령으로 돼. 그러므로 기도함을 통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내 앞으로 그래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늘 운행하게, 운행하시게 돼요. 우리 가운데 운행하신다고. 하나님 운행해야지 마귀가 운행하면 되겠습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마귀 새끼만 운행하고 사기꾼만 왔다 갔다 해. 잡놈만 왔다 갔다 하고 그게 최고인 줄 알고 그냥 속아버려. 왜냐? 육신적으로는 우선에는 좋거든요. 육신적으로. 그러나 얼마 안 가서 지옥이 기다리고 있어요. 뭐 기다리고 있다? 지옥, 지옥. 음부가 기다리고 있다고. 아이고, 나 죽었네. 나 죽었어. 이제 그때서 깨달아요. 빨리 못 깨달아, 사람은. 기도하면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내 생활 가운데 운행해 주셔요. 운행한다는 주님이 함께한다 그 말이에요.
운행한다는 말 하나님이 나와 동행해 준다는 뜻도 돼요. 동행. 네 번째입니다. 지남에. 그래서 기도하면 하나님의 영감을 얻게 돼. 여기 지난다는 말은 스쳐 지나갔다는 뜻으로 순간순간 하나님이 주시는 영감, 영감을 얻게 돼. 제가 왜 책을 많이 쓰느냐? 하나님의 영감을 주니까 책을 많이 써요. 제가 뭐 우리 목사님 다 똑같이 제가 뭐 났다고 앞으로 보세요. 저는 책이 약 오천 권 다 합니다. 오천 권. 저 미친놈 아니냐? 보세요 한번. 지금 돈이 없어 못 찍어서 그렇지. 하나님 영감 주시면요, 하루에도 책 몇 권 써요. 그게 말이 된다, 되냐고요? 돼요. 언제 쓰냐? 영감을 받아 놓으면 순간에 끝장내요. 저는 하루에, 죄송합니다, 말씀을요 이십 편도 준비하고 오십 편도 준비했어요. 왜냐? 그건 나중에 깨를 가르쳐 줄게요. 하나님 지혜를 주는 거야. 지혜를 기가 막힙니다. 그 있을 수 있습니까? 있습니다. 있어요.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기가 막히다니까. 제가 지금 이 지금 방송을 찍고 있는 바로 옆에 제 부인이 있습니다. 부인이 내가 거짓말하면 저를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하나님 역사만 단어 하나 가지고 그냥 쭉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나중에 보세요. 와, 그러네. 한 편 가지고 단어만 이렇게 체인지해서 하나님은 오십 편도 만들어. 옛날 기도혁명교회 다녀보신 분들은 조금 맛을 봤을 겁니다. 영감. 이 영감이 중요해요. 엘리사는 갑절의 영감을 구했어요. 여러분, 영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위기 때에 영감이 있는 사람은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내 몸에 그래서 기도하면 내 육신에도 크게 유익이 돼요. 육신에, 다섯 번째입니다. 내 몸에, 육신에 하나님의 영육간의 하나님이셔요. 그러므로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따라서 갖가지 역사해 주시고 기적도 주셔요. 기적도 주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절대로 기도의 무언가를 깨닫기 바랍니다. 기도. 여섯 번째, 털이. 그래서 기도하면 하나님을 느끼는 신앙이 돼요. 느끼게 돼. 하나님을 느끼는 신앙. 하나님을 감지한다 그 말이죠. 느껴. 여러분, 하나님을 종교적으로 믿으면 하나님 못 느껴요. 그저 그냥 종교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마당만 밟아. 그러나 기도하면 하나님을 늘 느끼고 살아요. 느낀다는 말은 체험한다 그런 말이 사실은 느끼게 살아. 하나님을 내가 피부적으로 느껴. 옛날 저는 서울서 재수할 때에 영락교회에 한경직 목사님 계실 때에 많이 다녔습니다. 저는 새벽 기도부터 계속 다녔어요. 계속. 우리 한경직 목사님 설교다 그런 말씀을 많이 하더라고요. 오늘 어디 가셨는데 하나님께서 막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게 해주더라고. 또 이단 전 놈 새끼들은 그거 이단이야. 그러면 한경직 목사 이단이게. 어떤 사람 하나님 음성 들었다 그러면 아 그건 특별 계시 이단이다. 한경직 목사님은 하나님 음성 들었다는 말을 수없이 많이 했어요. 그러면 한경직 목사를 이단해. 대한민국 이단 일 번 한경직 그렇게 하라고. 그런 몰상시간 아무것도 모르는 것들 그냥 책만 만들면 월간지 만들면 그냥 지가 이단 감별사나 된 것처럼 그런 불쌍한 놈들 많이 있어요. 저 집안 사람, 저 집안 사람. 영적인 것만 커트해야 되니까 종교적인 것만 놔두고 종교적인 것은 건져나고 영적인 것은 그 사람이 볼 때는 이단이야. 물론 잘못된 이단은 이단은 사실이에요. 이걸 잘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육신이 여러모로 유익이 돼요. 기도하면 저도요, 제가 원래 당뇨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당뇨 가운데 먹을 것도 가르쳐 주시고 당뇨 운동도 가르쳐 줘. 마지막입니다. 쭈뼛하였느니라. 이 쭈뼛 했다면 소름이 돋았다. 그 말이에요. 소름이 돋았다. 이 말은 기도하면 주님을 강하게 체험하게 돼. 주님 어떻게 강, 오싸할 정도로 강하게 체험이 됩니다. 와, 그러네. 우리 하나님 살아계신다. 그걸 체험하게 돼요. 뭐 하면? 기도하면, 기도하면. 이것이 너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하나님을 강하게 체험하세요. 하나님을 아무쪼록 아브람도 노아도 다윗도 바울도 강하게 체험했어요. 강하게. 하나님 죽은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아브람 때도 하나님, 이삭 때도 하나님, 야곱 때도 하나님, 여러분 엘리야 때도 하나님, 엘리야 하나님 바로 당신 하나님입니다. 오늘부터 종교적 신앙을 싹 치우고 하나님을 그저 날마다 강하게 체험하는 멋진 신앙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